디클 원샷클린 습식 청소기는 청소의 혁신을 가져옵니다. 강력한 흡입력으로 묵은 때까지 깨끗하게 제거하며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물통과 오수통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자주 비울 필요 없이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구성품으로 창틀과 틈새까지 놓치는 곳 없이 청소 가능하며 세척이 간편해 관리가 용이합니다. 사용자들은 청소 후 속이 시원해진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아이와 함께하는 집에서 필수템이라고 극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으로 청소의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